이거 보자. 에반가?
미-
아, 미드 가자, 미드 가자, 미드 가자.
어?
<laughs>
어? 이거 얘 <laughs>
와, 뭐야, 직원 데미지? 쟤들. 간거 같은데? 블루카드를. 야, 이걸 산다고? 애니 노플.
하긴 방금 풀에서 풀 썼냐?
사김?
나 못 봤어 풀 쓰는 거. 멜, 멜 마실.
어, 한타 좋다, 한타 좋다.
루시안 땄어. 루시안 땄어.
루시안, 루시안 탔어? 루시안 터졌어. 천천히 봐. 나이스. 예. 오, 펜타? 펜타?
어, 펜타.
맞추면 펜타?
아니 그냥 줘도 되잖아.
까비. 아니, 그런 거 없어. 아, 진짜 누구야? quadra kill? Quadra도 없어요. 이거, 이거, 어, 이코는 미드 깨고.
어? 사- 살려, 살, 살려주세요. 스킬 계속 맞추고.
바로 바로 바로.
어?
어때? 정신 차 정신이 들어?
아.
아, 지랄한 지랄한다 이 새끼.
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쳐쳐쳐쳐쳐쳐, 쳐쳐쳐.
지랄한다 이 새끼.
그냥
<laughs>
아.
나가 나가 이 새끼야.
어, 그, 씨발, 너 피가 없는데.
울트가 있긴 해.
아, 이건 아니지.
나이스.
모임?
아마 뭐, 괜찮아, 풀 있어, 풀 있어, 풀 있어.
어?
어?
아니,
서렌 쳐.
레전드긴 하네 솔방울.
아니, 에임이.
아, 고정 데미지인데 란두인이 무슨 의미야?
어, 고정됨 해도.
와, 다시 찌르.
와, 저렇게 된다고 저렇게.
와.
그 세트 정성.
클러치 뭐야? 강력한 무작위 보상 들어가자 이 씨발. 지도봐. 레전드 사건 발생.
응? 뭐 떴어? 저 집 떴어, 혹시?
아니 <laughs> 상징 수집가.